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스스톤 무과금 덱 강좌 재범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덱은 아뮬렛 기계법사인데요.
무한하지.
그냥 기계법사랑에다가 아뮬렛 쳐놓은 거 아니냐 하시면 맞습니다. 근데 이 아뮬렛 법사가 기존 기법보다 좋은 점은 악사한테는 좀 더 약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악사를 잡으려는 여타 컨트롤 덱들, 박밀이나 뭐 사제 등의 덱들에 조금 더 강하다. 전 그런 점의 매력을 느껴서 이제 이 덱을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멀리건은 기법이랑 거의 동일한데 전투 로봇이랑 뭐 해적 한번 들고 갈게요. 이 둘은 핵심이죠. 파멸의 예언자, 저는 이제 어그로 덱 뭐 가끔씩 나오는 해적전사, 그리고 이제 악사를 악사 매치업을 조금 극복을 해보고자 파멸의 예언자 커스텀을 했고요. 일단 상대가 기법이네요. 전 나가법사라는 줄 알았는데 미러전이죠. 이러면은
분명 잘 들어맞았었는데.
제가 먼저 해적 관문 쓰고 먼저 풀면 이기거든요. 이, 이 매치업은. 근데 한 턴, 아, 근데 여기서 파멸의 예언자 내면은 상대한테 너무 이쁘게 해적 관문 타이밍을 주는 것도 있는데 없겠지. 어? 이거는 그냥 깔아놓겠다. 글쎄, 별로 안 좋은 판단 같은데. 자, 저는 빈필드니까 해적 관문을, 잠깐만요. 하나, 둘. 기계가 두 개밖에 없어? 근데 그래도 해야 될 것 같은데? 다음 해적 관문은 좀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요. 다음 턴에 동전 모선으로 좀 뻐기고 한 턴 보내고 전설 로봇. 이건 모선으로 잡죠, 왼쪽 거. 가제 나쁘지 않고. 이제 주인공만 이제 도착해주면 되는데 우리 지금 주인공이 아직 안 왔어. 다음 턴에 여기서 나온 기계에다가 뭐 발견 한번 해보고 거기서 기계상어 뽑고 해적 관문 하면은 우승할 것 같은데? 일단 상대도 안 잡혔어. 상대가 지금 해적 관문이 안 잡혔죠. 어, 안 잡는다고? 아, 이거 기뢰. 오, 이거 이쁘다. 칼레코스.
한 번 더. 또 뽑기. 아, 이게 기계상어가 안 나와? 다음 턴에 해적관문 해야겠다 하고 가이아 칠 턴에 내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상대가 아직 핸드를 못 줄였거든요. 해적관문 못 써서 막 그렇게 무섭진 않아요. 육마나 그냥 정직하게 육마나 나오는 거라서 최대로 나와봐야 기계상어에다가 뭐 일 코 세 장인데 그렇게 나오기도 쉽지 않아 사실.
탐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음, 저분은 불안을 쓰시는 덱이고. 아, 저렇게 연계 좋죠. 두 장 먹는 거 줄어드는 거라서 맛있긴 하네 이것도. 나 불안 왜 쓰나 했는데 이렇게 이래서 쓰는 거구나. 기계상어 나왔다. 벌써 설레는데요? 그 다음에 음, 다음 턴 칠만 하잖아. 미리 풀어놓을까요? 괜찮아 보여, 미리 푸는 거. 근데 이제 미리 푸는데 어... 미리 풀면은
어쩌죠?
세 마리 낼 수 있는 거지. 빵빵 이래가지고. 그러면은 아홉 발. 요거랑 요거 때리고 조금 안전하게 갈게요. 그 다음에 전투 로그 하나밖에 못 내는구나, 얘 때문에. 아, 이거는 좀 실수죠. 이러면은 딜 손해가 약간 있었던 것 같은데 뭐 하나 더 냈으니까 그 덕분에 뭐 죽인 덕분에 하나 더 냈으니까 그냥 사소해. 사소하다고 합시다. 그냥 아무튼 사소함. 지금 변수가 있다면 방금 불안으로 이거 기술자로 줄인 거? 그거 두 마리에다가 뭐 기계상어 얹어지면 좀 빡셀 수도 있는데, 근데 그게 설-, 여기가 다 죽지만 않으면은 가이아로 뚫을 수 있어. 어, 아니, 심지어 없네. 저기서 이상한 것만 안 나오면 되는데. 아하. 가이아 내면 우승인 것 같죠? 근데 여기 얘를 죽이고 낼 방법이 없나? 자리를 비우고. 어, 없지? 그럼 그냥 냅시다. 뭐 자리는 그러니까 못 나오는데 뭐 그냥 뭐 이렇게 이것만 해도 맛있으니까.
도발 능력이 있는 스킬을 가로막고 있어요.
왜 지워졌다고 생각했지?
이러면은 변수가 좀 있나? 상대가 맛가이아를 했을 때 이삼이삼짜리 나오고 여기다 다 박으면은 사 뎀에 육 뎀 안 죽잖아. 그러면 이겼네. 이 기뢰가 또 그죠? 정영웅에게 피해를 주죠.
오늘은 내가 물러나겠다.
오케이. <clears throat> 그리고 저 지금 전적 십 승 영 패, 이게 주작이 아니라 진짜 십 승 영 패예요. 지금 제가 이거 만들고 나서 좀 뭐 연구 좀 하다가 뭐 하여간 여태까지 한 번도 안 졌습니다. 맛있는 덱이죠. 전투 로봇 플러스 고릴라 로봇 실버, 아 슬리버? 상대가 퀘스트일 것 같진 않거든요. 퀘스트가 아니다. 이게 오히려 박밀인 경우에 더 할만해요. 물론 박밀 아니고 그, 그 해적이어도 파멸의 예언자 커스텀이 돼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할만한 것도 사실이지만 박밀이 좀 더 반가운 상대인 건 맞아요. 근데 지금 왼쪽 카드 킵했네? 아, 핸드 무겁다. 퀘스트 걸 것 같은데? 띵! 아니겠지? 거의 한 열 판 전사를 만났다고 하면은 여덟 판이 박밀이기 때문에 박밀이죠, 그죠? 이러면 또 생각을 해야 돼. 여기서 기술자를 내는 것도 괜찮은데 템포 플레이를 할게요. 왜냐면 이게 너무 천천히 하면은 박밀의 난투를 뺄 수가 없어요. 난투를 일단 빼야 되거든요. 이렇게 박밀전사 상대로 이기는 핵심은 일단 발견해보고, 아, 걸작기수. 걸작기수를 이게 그 뭐죠? 팔코스트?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 아, 잠을 잘 못 자가지고 막 기억도 안 나고 막 그러네. 하여간 그 있죠?
어쩌죠? 어떻게 한담?
그 친구였으면은 고민 안 하고 뽑았을 것 같은데 짝기수가 필요할까?
아무튼 자, 드리던 말씀 계속 드리면 박밀전사를 이기는 시나리오는 난투를 빼야 돼요. 일단 한 장. 그 다음에 난투가 빠진 전사에게 정리할 수 없는 필드를 까는 거예요. 난투 빠진 후에 그러니까 필드를 스윙을 하는 거죠. 그럼 이제 상대가 그걸 못 막고 딜 누적을 당해서 이제 제가 승리하는 그런 그림이 가장 이상적이거든요. 동전 빠진 거 좋고, 이러면 얘를 지키긴 좀 쉽지 않아 보인다. 이게 미련을 막 둘 필요는 없을 것 같은 게 지금 기계상어가 잡혀줘가지고. 자, 전투로봇. 전투로봇 좋아 보인다. 모선? 모선은 이제 다음 턴에 낼 수 있다라는 건 좋죠. 오코 되니까. 모선 할게요. 다음 턴에 모선하고 거기에 뭐 난, 뭐 계속 모선으로 좀 시간 간 보다가 오른쪽에서 해적 한번 뽑고 뭐 서-, 계속 성가시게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핸드면은 모선이 많아서. 이거를 쓰는 게 전 예능인 줄 알았는데 이게 슈-, 이거를 요즘에 쓰는 게 유행인가요? 저 진짜 몰라가지고. 자, 모선으로 가야겠죠? 어, 뭐 방어막 두 개면은 인정. 일, 이짜리는 버립시다. 이거 어차피 앙심각 때문에 이런 거 뭐 교환하면서 버릴 수 있으면 버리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다음 턴에도 모선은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이게 기존 기법이랑 다른 점이 이게 막 길어져도 막 그렇게 마음이 조급해지거나 그러지 않는 게 칼레코스, 아뮬렛 이렇게 사기 콤보도 있고, 네, 여러 가지로 좀 좋은 점이 많은 것 같아요. 더. 자, 좀 난투 쓰기에도 애매한 필드. 난투 써도 두 마리 나오죠. 여기서. 박밀인가요? 비룡. 음, 뭐 나쁘진 않다. 오케이, 해적관문. 근데 뭐가 이렇게 좀 쓰기가 좀 싫다. 아, 기계가 지금 꼴랑 세 개 있는데 손에.
잠깐만요. 줄이면 일, 이, 사, 일, 이, 사, 칠 코스트.
글쎄요.
괜찮을 수도 있어. 합시다. 왜냐면 해구 이러면 일, 이, 사, 일 다음 턴에 팔 코 다 할 수 있는 거지. 아껴놓고
주의, 뜨거움. 주의,
전 이 삼, 이를 버리는 게 맞는 것 같은 게 앙심각 때문에 저기 이체력 하수인들 남겨놓으면은 상대가 아무 미련 없이 그냥 앙심 써버리면 돼서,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삼 디를 우겨 넣는 것보다 상대한테 이 방어도 안 주면 뭐 그것 자, 그거랑 똑같잖아요 사실 거의.
주의,
와, 씨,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이게 먹, 이거 먹히는 게 진짜 최악이었죠. 이거는, 어, 전개를 해도 돼요. 왜냐면 여기다 상대가 광역기를 써서 제 필드를 밀면은 거기에 칼레코스 아뮬렛 하면 거의 끝날 것 같은데? 그 다음에 그 다음 모선 박치기에서 기계상어 하나 더? 오, 천보 나이스. 그 다음 이제 여기서 선택인데
오류, 뜨거운 양동이.
삼 딜 더 넣읍시다. 기계, 뭐 기계 뽑아야지 뭐.
시간이 별로 없어요.
이거 다 정리하고 당하면 아, 칼렉 아뮬렛. 이거 그거죠? 그 뭐지? 버클러? 방패 분쇄인가? 아, 방패 분쇄, 그지? 근데 좀 많이 살았는데? <laughs> 이거는 그냥 던진 거고. 아, 근데 이러면 난투를 못 뺐거든요? 아, 조금 찝찝한데? 조금 찝찝해. 아, 난투. <clears throat> 난투. 근데 이게 지금 핸드가
음.
그냥 넘기기엔 시간을 너무 많이 주는 것 같아서 그냥 할게요, 저는. 발견 먼저 하고, 아뮬렛 발견한 거 바로 내주고. 뭐죠? 뭐죠? 버그인가? 속공?
설레는 마음으로 아뮬렛을 했지만 그닥인데? <laughs> 뭐야 이게. <laughs>
무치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 것.
어, 이거는 깊은 바닷속 존재 한 것도 아닌데 이걸 한다는 건 난투를 지금 건져오겠다는 얘기죠? 근데 안 나오죠? 뽑았나? 어, 안 나왔나봐. 방패 분쇄도 쓸 수... 아, 그렇구나. 아까 집어넣어 놓은 거. 화절페인으로. 개고순드? 근데 이러면 죽은 거 아니야, 당신? 오케이. 이거지. 어, 흑마? 어, 이거 저주 흑마는 처음 만나보는데?
네 영혼은 내 것이다.
후회하게 해드리죠.
일단 흑마인데 이게 어그로 흑마일 수도 있고. 근데 사 급에서 어그로 흑마를 할까? 안 할 것 같은데? 박밀한테 두드려 맞을 것 같은데? 괜히 그런 거 하다가. 이렇게 상대가 어그로 같으면 이제 방금 파멸의 연자 킵했어야 됐는데 저는 어그로 아니라고 그냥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말해놓고 지금 상당히 지금 불안해하고 있거든요. 안 내는 거 보니까 컨트롤이죠, 이러면. 저주 흑마. 저주 흑마는 좀 모르겠어요, 전. 이게 모르겠다는 게 저 되게 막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근데 어떨 때 보면 또 그냥 말도 안 되게 사기당해서 질 때도 있어서 뭐 상성이 어떻다 이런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 얘는 방금 전 만난 박밀은 뭐 제가 상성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얘는 진짜 모르겠어요. 상어? 까비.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 느린 덱 상대로 모선이 좋아서 모선 가져올게요. 나스레짐의 손길 쓰겠죠? 이러면 나스레짐 없단 얘기죠, 지금 현재는. 여기서 상어? 까비 까비. 해구측 양사. 근데 이거 해도 지금 밑에 있는 카드 여기 뜨잖아요. 전투로봇이랑 기원사 말고 한 장 더 새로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봐야. 거기에 과연 상어가 있을까? 일단 골라놓고.
좀 천천히 갈게요. 급할 이유도 별로 없어서 저 덱은.
오븐에서 갓 나왔어요.
아뮬렛은 좀 선 넘네.
오류 뜨거운 양동이.
자, 삼 위짜리를 잡, 잡을 필요도 없어 이거. 안 잡아도 다 정리당해요 어차피. 그냥 삼 댐 밀어넣는 게 나아요. 이런 뭐 저주흑마 같이 컨트롤 덱 상대로는. 정리를 안 해? 왜 안 하는 걸까 이거는? 할만하지 않았나 방금은? 모선 해도 되고요. 모선 할까? 핸드가 지금 너무 많은데. 좀 띠껍게.
여기가 제자리구나.
손이 좀 한 번 더 가죠 얘는. 짜증나게. 다음 턴에도 또 모선. 그러면서 제 손 안에는 이제 저코스트 기계들이 막 모이고 있죠.
그거 안 치울 건가요?
와, 나이스. 로봇. 이거 지금 여덟 장이지. 이거 기계 셋 가져오고 이걸로 줄이는 거 진짜 히트다 히트 아닌가? 아, 못 참겠는데? 상어 여기서. 아, 근데 뭐 가져온 게 뭐 이래. <laughs> 아, 진짜.
열심히 싸운 후에는 얼음 간식이지.
기능 고장. 과출력 가동. 어.
아, 저 뽑은 카드를, 아, 이게 좀 너무, 너무 별론데? <laughs> 지금 뽑은 게? 이런 망했는데? 너무 약하다, 이번 필드가. 진상손님 하나 빠졌고. 뭐 정리는 다 하겠죠, 뭐.
안 치울 건가요?
오, 이러면 괜찮아. 둘 다 빠졌고. 어, 그렇지. 이거 제가 해적 한번 썼으면 이거 탈 수도 있었겠다. 이거 타면 진짜 개 오열인데. 갈까요, 여러분? 준비되셨죠?
기계상어 노리고 다 함께 신나게 출발. 이거는 이제 기계상어 뽑힐까봐 이거 먼저 한 겁니다. 서순 아니에요.
관찰, 분석, 실행.
오케이. 와, 개더럽다 진짜 필드. 황천? 그치. 유일하게 여기 대처할 수 있는 게 황천? 황천 잘 안 쓰지 않나? 너무 무거워서. 어, 뭐가 있어? 오, 커스텀 카드인데 이거는?
이건 못할걸?
모독은 없잖아. 오, 지렸다. 십이 연승. 저 이거 처음, 처음 깨나봐요, 이 업적. 방금 옆에 보셨죠? 연승가도 십 단계. 자, 그것으로 인해서 알 수 있는 게 뭡니까? 제가 이 십이 연승이 주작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이 덱으로 십이 연승 한 겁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진짜 개강추. 덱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고요. 네, 전 좀 더 좋은 덱, 가성비 좋은 덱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